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엄마 영어 습관 이비입니다. 그 상황에서 넌 어떻게 했을 것 같아? Learning Mom Day 59 시작합니다. 자, 우리 7일 남았네요. 오늘 거 하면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달려봐요. Daily routine 시작할게요. 첫 번째 스텝. 공부하시면 되죠. 10분 동안 저 따라 듣고 따라서 말하고. 핵심 표현 익히기. 자, 오늘은 어떤 상황일까요? 어제 엊그저께 책을 읽고 그리고 영화도 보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다 한 다음에 보통 연계 활동이라는 걸 하죠. 뭐 안 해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친구라면은 연계 활동을 가끔씩 해주는 거 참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아이가 그 읽었던 책이나 영화를 좋아했다면 거기에서 이제 연계된 것, extended 된 그런 activity를 해주면은 아이 머릿속에 훨씬 더 남고 공부가 되고 또 아이가 더 즐거워하고 좋죠. 자, 오늘은 book report 같이 쓰면서 엄마랑 연계 활동을 할 때 쓰는 문장들이에요. 조금 길 수도 있고 좀 딱딱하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laughs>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해야 되는 공부니까 해봅시다. Shall we write a book report? Shall we write a book report? 뭐죠? Book report 써볼까? Shall we? 로 시작했어요. Write a book report. You can write or draw something about the book you read. You can write or draw. 글씨를 이제 글로 쓰거나 또는 그림을 그려. 그쵸? Draw something about the book you read. You read. 그쵸? 지금 이건 과거형이죠. 네가 방금 읽었던 책에 대한 뭔가를 쓰거나 그릴 수 있어. 그쵸? Let's make a book report together. 우리 함께 book report 같이 만들어 볼까? 같이 만들어 보자. Make a book report together. 아이가 뭔가 이렇게 붙이고 뭐 오리고 이런 공작을 좋아한다면 간단하게 색종이나 이런 걸 가지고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오리고 붙이고 해서 뭔가 창작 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되는 거예요. 꼭 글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Fill out the boxes on the form one by one. Fill out the boxes on the form. 자, fill out. 채우는 거죠. 뭘 채워요? The boxes. 상자를 채우는데 어떤 상자죠? On the form. 아, book report form. 응? 그 형식에 맞는 형식 안에 들어있는 상자들을 채우세요. One by one, 하나씩. 자, 이 book report 양식에 하나씩 적어보자라는 얘기야. 여기 폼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book report를 생략을 했어요. 너무 길어서. <laughs> 앞에서 mention을 했으니까 on the form. 그쵸? 그 book report 양식에 이 양식에 있는 상자들을 one by one 하나씩 적어보자. Fill out 해보자. 그쵸? 그러니까 fill out은 꼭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One by one도요. One by one 하나씩 차근차근. 그쵸? Draw what you remember from the book. Draw. 아, 이번엔 그림을 그리는 거네요. 자, 네가 기억하는 것. What you remember 했어요. 네가 기억하는 것. From the book. 책에서 기억하는 것을 한번 그려보렴. 책에서 기억나는 장면을 한번 그려봐. Draw what you remember from the book. Let's write the key information about the book. 자, 여기서 key information은 뭐가 될까요? 이 책의 저자, 이 책이 뭐 언제 출판됐는지 이것도 key information이 될까요? 이 책의 제목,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key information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 책에 대한 기본 사항을 적어보자. 가장 중요한 거는 제목, 그리고 작가 이름, 그리고 illustrator 이름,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What would you do in this situation? What would you do in this situation? 했어요. 이거 조금 문법이 나오는 문장이죠. Would you do 그러면은 일어나지 않은 상황에 대한 걸 물어볼 때 쓰는 말이에요. What would you do? 넌 어떻게 할 것 같아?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In this situation. 자, 이 상황에서 in this situation, 이 상황에서 너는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이 상황이 뭔지는 몰라도 일어날 법하지 않은 상황이겠죠? 여기 표현 활용하기 보면은 나와 있어요. What would you do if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는 거. 만약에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가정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로또 당첨되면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이럴 때 what would you do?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그 표현 활용하기 오늘 248쪽에 있으니까 그것도 꼭 한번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첫 번째 문장에 draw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draw는 그리다죠. Paint는 뭘까요, 그러면? 페인트는 한국말로 뭐라고 하죠? 그냥 페인트 칠하다 이러나요? 색칠하다? Draw랑 paint랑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슬라이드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draw는 이게 에곤 실레 작품인데요. 이렇게 펜으로 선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선으로 그리는 거. 그걸 drawing이라고 그래요. 우리 중학교 때 기본적으로 <laughs> 배웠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drawing이라고 하고 색깔 펜으로 그려도 drawing이에요. 선으로 그렸으면은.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샤갈의 painting들이죠. 샤갈처럼 이렇게 페인트 색깔을 이렇게 smudge라고 하죠. 이렇게 색깔로 묻혀서 안을 공백을 채웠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페인트가 되는 거예요. 페인트. 페인트했다라고 하는 거죠. Painting. 그쵸? 근데 차이는 되게 쉽죠? 어떤 건지. 그러니까 앞에 에곤 실레의 드로잉을 보시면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선으로 했다가 그 선을 이렇게 뭐라 그러지? 문질러서 안을 칠하면은 그것도 painting이 된대요. 신기하죠? <laughs> 전 몰랐어요. 자, 이랬고요. 오늘 핵심 표현 연습하기 한번 해볼게요. 자, book report 써볼까? Book report 써볼까? 그랬어요. Shall we로 시작했어요. Shall we write a book report? 어렵지 않은 문장이었어요. Shall we write a book report? 네가 읽은 책에 대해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You can write or draw. 뭘요? Something. 뭔지 몰라요. 근데 뭐에 대해서? About 그 책. The book you read. You can write or draw something about the book you read. 그렇죠? 네가 읽은 책에 대한 어떤 것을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자, 같이 book report 만들어 보자. Let's make a book report together. Let's make a book report together. 이 book report 양식에 하나씩 적어보자. 이거 fill out, 채우다. 그쵸? Fill out the boxes. 그 안에 있는 박스들이 있으니까 그 박스들을 채워보자. 어디에? 그 양식에. On the form. 하나씩. One by one. Fill out the boxes on the form one by one.
책에서 기억에 남는 장면을 그려봐. 그리다, 여기서는 draw 썼었어요. Draw, 기억에 남는 것. What you remember. What you remember. 어디서? From the book. Draw what you remember from the book. 책에 대한 기본 사항을 적어보자. Let's write. 저 적다니까 let's write 기본 사항. The key information. 어디에 대한? 책에 대한 about the book. Let's write the key information about the book. 그 상황에서 넌 어떻게 했을 것 같다? chunk로 외우라고 말씀드렸죠? What would you do in this situation? What would you do in this situation? 잘하셨어요? Step 2. 자, 이제 아웃풋 미션으로 실천하셔야죠. Shall we write a book report? 아이랑 같이 book report 만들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Shall we write a book report? 아주 어린 애기들도 book report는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요. 아이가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쓰는 게 힘든 나이라면은 아이하고 엄마가 대화를 하면서 엄마가 대신 만들 수 있는 거예요. Shall we write a book report? What would you do in this situation? What would you do in this situation? 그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넌 어떻게 할 것 같아? 이거 왜 그 가정법 옛날에 문법 배웠을 때 했던 문장 생각나는데 What would you do if you were 뭐가 나올까요? What would you do if you were him? 네가 만약에 그라면 <laughs> 뭐 그랬던 문장이 기억이 나는데 네가 그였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니? 뭐 이런 말, 이런 가정법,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가정법 기억해 주시고요. Step 3, share. 다 하셨으면 기록하시고 또 자랑도 하시고요. 오늘의 밈입니다. 카페에서 엄마랑 같이 이렇게 데이트하면 너무 좋죠. <laughs> 엄마는 엄마 일하고 아이는 아이대로 뭔가를 하고. 저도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네, 제가 사는 곳은 카페가 없어서 <laughs> 이럴 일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둘째가 있어서 <laughs> 조용히 시키려면은 동영상을 <laughs> 보여줘야 돼요. 부끄럽지만. 첫째랑 가면은 첫째 책 읽으라고 시킬 수도 있고 뭐 그림 그리라고 시킬 수도 있는데 둘째가 어리고 막 이러니까 또 나대는 애라서 아, 이게 불가능해. 너무 부럽다 진짜. 엄마랑 같이 데이트, 커피숍 데이트. 그쵸? <laughs> 이번 주 꿈은 작가인가 뭔가. <laughs> 문장 볼게요. You can make anything by writing. 작가들의 상상력에 대한 얘기인가 봐요. You can make anything. 그쵸? 어떤 것이든 할 수 있어요. By writing. 글을 쓰면, 글로써. 그쵸? 글로써 어떤 것든 만들 수가 있어요. 갑자기 그 생각이 나는데 저희 지금 딸이 해리포터를 굉장히 열심히 읽고 있거든요, 요새. 제가 처음에 해리포터를 읽었을 때 생각이 나는데 정말 그냥 하루 종일 해리포터 생각만 나는 거예요. <laughs> 머릿속에서 해리포터 호그와츠 school 막 그런 그 막 그 뭐지? Magical world에 대한 그 상상을 계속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냥 하루 종일 해리포터 읽을 때는 그냥 맨날 꿈꾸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 해리포터의 세상에 대한 꿈. 그랬는데 영화가 나왔죠. 물론 영화도 되게 재밌게 보긴 했어요. 왜냐면은 그 꿈꾸던 상상을 하던 세계를 이렇게 현실화 시켜줬잖아요, 영화가. 그래서 좋긴 했는데 그래도 저는 책 읽을 때가 너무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얘기죠. 책을 사람이 이렇게 그거를 꿈과 상상의 세계를 현실화시키는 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리고 내 머릿속에 있는 거를 그대로 또 투영을 해줄 수 있는 작가가 그 영화 감독이 있으라는 법도 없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실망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해리포터 영화 보고. 네, 저는 재미는 있었는데 그래도 책이 더 좋았어요. 자, 하루 10분 엄마 영어 습관 오늘도 잘 들으셨나요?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랑 같이 영어 습관 만들어요. 감사합니다.